우리가 자기 PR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단일 시즌 최다 솔로kill.
초대 우승.
한때는 상혁이보다 아지르를 잘했다.
국민대 수학과 교수님.
아,
아나운서 하시는 분들 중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제가 혜진님을 스프링 결승 가서 처음 뵀었거든요.
나와주셨으면 좋겠다 이거네요.
나와주세요.
솔직히 오늘 스크림 해보면은 예측 가능하다고.
범인 뽑기 한 다음에 범인은 50판 채우게 하죠.
어? 좋은데?
난 무조건 가능해.
40판 하자. 다 50판 너무 하자.
시작할게.
깨비.
와, 경환이 형 그렇게 잘했는데.
레네가지로 노플. 빌려 빌려 빌려.
가게. 아지르.
와, 야 이게 한 방에 죽어?
게임 끝나겠다. 게임 끝나겠다.
아니 야 너는 왜 졌어? 막으러 오지.
너무 너무 그랩을 잘했어.
맞아.
미안하다, 나 모르겠는데 미안하다.
너무 그랩을 잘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한 판 져서 한 판은 빼고 이제 저희끼리 좀 상의를 했어요. 범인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이지훈.
아니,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르블랑 솔랭 한 판 하고 했거든요.
그래도 저희가 한 판 이겼을 때 그쪽 분들 좀 깜짝 놀랐나요?
저희 지금 그걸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총체적 평은 어땠나요?
마린님은 역시 럼블은 풀어주면 안 되겠구나.
역시 마영.
그리고 캡틴징님은 킥부터 좀 끼려고 하시는 것 같진 않아요.
요새 bottom tier가 어떻게 되는지 살짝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일단 아펠리오스를 제일 높게 보고 있고요.
아, 저희 아펠이 안 돼요.
자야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저희 자야도 안 돼요.
조금 부족하다 정도. 근데 범인은 지훈이라는 거죠?
근데 혹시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분이랑도 스크림을 하시나요?
저희는 합니다.
그러면은 혹시 하위권이랑 1년 3군이랑 어느 정도 실력 차가 나나요?
이분이랑 하면 저희가 이길 때도 꽤나 있습니다. 해외팀 같은 경우는 저희 몇 개 팀은 저희가 이긴 적이 있어서.
빡센 팀이었네.
감사합니다.
예, 감독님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딱 들어보면 원딜이 약간 이길 생각이 없었다고 하는데 그 정도면 원딜도 범인이 아닌가.
형 말대로 저도 패배 지분 좀 있었다 생각해요.
그럼 우리 결국엔 다 같이 졌는데 지훈이 혼자 범인하지 말고 다 같이 30판 하고 오자.
제가
너무 감동적이에요.
벌칙을
그거 주장이
바로 그러죠. 아, 그럼 지훈이가 범인이야.
범인은 지훈이라는 거죠? 농담, 농담.
2,500만 원 따야지.
우리 2,500만 원에 노트북 5대 받아야
거의 5천만 원.
그래.
오케이, 나 지금 이니시 걸 수 있어. 간다. 네, 나이스. 좋고.
여보, 롤랭 했어 안 했어?
원래 17판이나 했어.
아니 30판인데 17판밖에 안 했단 말이야 아직?
방금 봐서 애기 기적이라 우유 하러 가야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캡잭입니다. 지금 제가 집인.
안녕하세요. 마타 조세영입니다. 오늘은 샌드박스 팀과의 경기를 앞두고
이제 곧 스크림을 시작하는데요. 오늘은 이길 수 있는 픽을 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스킨이 없어, 마타야.
가자고. 우리 비틀즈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내가 꼴등이야 이게?
병곤아. 네? 병곤이 얘기하고 있었어.
왜요? 어제 왜 마음이
롤 하다 마음 꺾이고 롤체하다 또 마음 꺾이고 총 쏘러 가서 안 돌아온 병건이에 대한.
아니 많이 했잖아요.
아니? 많이는 아니다.
와형 됐구나.
병건아, 너 30판이나 검사해야 돼.
얘는 했을걸요?
한 30판 했죠.
마탄 절대 안 했어.
30판 했어.
마탄 점수가 높으니까 양아치 해도 돼.
그렇긴 해.
한 20판 했을 것 같은데.
난 40판 좀 넘게 했고 형우도 한 40판 넘게 한 것 같고.
이제 좀 밤낮을 바꾸려고요. 전 지금 일어나서 왔거든요. 아침이에요, 아침.
나 원래 9시, 10시 이때 일어났는데 너네랑 좀 며칠 하다 보니까 맨날 다 6시에 자니까.
거꾸로 들었겠지만 내 와이프가 화났어. 이렇게 밤낮 뒤바뀌어 사는 거에 대해.
나 화 잔뜩 난 거 이미 다 들렸어.
갑자기 내 방음 부스 그 유리 벽문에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야, 우리가 블루래? 근데 왜 쟤네가 정했어?
성적 졌대요.
누가 한 것이다.
님이랑
심판진 임의적인 결정에 따라 그림은 비틀즈 팀, 숫자는 리브 샌드박스 유스팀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숫자의 면이 나옴에 따라 리브 샌드박스 유스가 진영 선택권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진영 선택권이 리브 샌드박스에 갔어요. 그래서 블루 진영을 선택하셨고 저희는 레드 진영을.
평균 나이가 10살 이상 차이 나는데 코인토스까지 했어요?
어디 아니야 이거?
아, 씨?
민혁이 형 제일 최애인 것 같아요.
좀 많이
아니,
그 혹시 긴장하는 거 아니지? 정한이 형 저 떨려요. 오늘도 질 것 같아요.
아, 뭔 소리를 저 언제 그랬어요?
내가 봤을 때 너네 마음가짐이.
따혁 선수 많이 들어봤는데 게임 재밌게 했으면 좋겠네요. 또 재밌게 해봐요.
구티 선수님, 제가 2,500만 원이 걸린 아지르를.
자, 빈센조 씨 정글 차이 확실하게 내드리겠습니다.
캔마 듀오가 bottom 박살내겠습니다.
저희 늙었습니다. 저희 은퇴한 지 좀 됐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얻은 거 노련한 게 있습니다. 저희가 왕년에 왜 우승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랐네.
민아 너를 많이 들어봤대.
솔랭에서 만난 거 아니야?
어? 그니까.
솔랭에서 못해서 기억에 남았던 거 아니야?
상대로 만났을 때 좀 쉽던데?
오늘 밴 픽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딱히 생각 안 했는데.
아지르 밴 할 거예요?
아지르 뭔가 상대해보고. 어? 일단 시비르 밴, 럼블, 케넨. 약간 아이 쳐가지고 제일 첫 번째 나오는 챔피언들 다 밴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 여러분들이 전장에 나가기에 앞서서 갑옷을 갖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여러분들의 유니폼을 준비했습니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유니폼! 아유, 나와서 한번 입어보세요. 다.
한화생명 거랑 비슷한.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비틀즈의 B 이게 로고예요, 저희?
뭐야?
일단 로고 설명을 드리자면 로고는 이제 비틀즈의 B를 땄고 저 가운데 화살표 보이시죠?
네.
저게 여러분들의 이제 우리 레전드의 그 시절을 재생한다. 네, 재생한다. 재생 표시가 있는 거예요. 괜찮죠?
어때요?
어때요?
좀 그거긴 하다.
뭔데?
아, 좀 그 약간 아니요, 그 느낌이 좀 사네.
시원시원한. 이제 이거 가지고 다녀야겠다.
이거 입고 있으니까 진짜.
소속감이 좀 드나?
이거 뭔가 배틀즈 같은데, 배틀즈?
자, 저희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희 왜 레전드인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비틀즈 파이팅!
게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대하셨던 빅 게임 비틀즈와 리브 샌드박스 유스의 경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두 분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LCK의 오랜 팬분들께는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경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리브 샌드박스 유스의 모습입니다. 지난 최강 혓바닥 때도 한번 롤파크에서 경기를 치른 경험이 있는 따혁 구티 선수가 보이는데요.
그때는 2군과 3군이 섞여 있었다면 오늘 경기에선 정예 2군 완전체로 이 경기에 출전했다고 합니다. 다들 기대가 되는 유망주들이에요.
한 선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차세대 푸차스타를 꿈꾼다는 top laner 따혁, 그리고 자칭 미남 정글 라이너 빈센조,
다재다능 훈남 미드 라이너 구티, 공격적인 원딜러 디아블, 비범한 서포터 플랜 B까지.
아, 그 중에서도 이 따혁 선수는 중학생 때 마린의 럼블 플레이를 보고 정말 프로게이머의 꿈을 키웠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top인가요?
<laughs> 오늘 경기가 아주 감격스럽고 인상적일 것 같아요. 과연 레전드 선수이자 선배들을 상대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리센 유스 선수들 일단 마음 편히 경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면 예능이고 이기면 리얼 다큐거든요. 저도 잃을 게 없습니다. 승리했을 경우에만 얻을 게 엄청 많은 그런 대결입니다.
다음은 이에 맞서는 비틀즈입니다.
네, 정말 반가운 얼굴들이죠. 오랜만에 무대에 서는 만큼 이 감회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선수들 각자 경력들이 너무 화려해서 이게 읊다가 날을 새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중에서 축약해서 몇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 롤드컵 우승 경력자 3명, LCK 우승 횟수 총합 10번.
와우.
듣기만 해도 정말 화려하죠?
와, 정말 저 우승 경력 중에 몇 개 제 거였던 것 같은데. 네, top carry의 원조 마린, 그리고 최초의 MVP 정글 카카오,
미드의 황제 이지훈, 그리고 책선장 캡틴 잭, 서포터의 우상 마타까지.
근데 은퇴 시기가 좀 오래되긴 해가지고 과연 현역 선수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지 많은 분들 <laughs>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마린 선수 같은 경우 현재까지 challenger tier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이게 또 좀 엄청난 것 같고요.
네.
다들 또 워낙 한타까리 했던 선수들 아닙니까?
<laughs> 사건 사고 많은 선수들이죠.
맞습니다. 하지만 Legend Never Die란 노래도 있잖아요. 오늘 이 경기에서 다시 한번 레전드들의 명장면을 만들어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자, 비틀즈 대 립센 유스. 자, 선후배 한치의 양보도 없을 대결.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아, 이 선수들. 아, 캡틴 잭. 솔직히 제일 불안하죠?
그렇죠. 선수들 정말 기분이 새삼 좋은 것 같아요. 표정 보니까.
네, 비틀즈 선수를 긴장해야 됩니다. 저 자리 노리는 다른 레전드들 엄청 많습니다. 졌을 경우에 감당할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경기 함께 시작하죠.
뭘로 시작할래?
아펠로 하죠. 아펠로.
아펠로 가자.
3ban만 생각하면 될 듯 뭐 할지.
맞아.
바이 밴하면은 애니50 쪽으로 얘기하긴 했어 우리 1, 2pick.
가렌 박았는데?
No ban 이슈 뭐야? 특급 예우야?
잘못 밴했다. 아니 레이트 못 찾았어.
방금 이지훈 형이랑 눈 마주쳤잖아.
아니 근데
아이 뭐 밴을 못해. 아이.
니코 밴하자 니코.
니코 잘라.
바이? 바이 좀 까다로울라나? 아, 근데 원딜 입장에서 까다롭긴 하겠다. 애쉬 할 거면 밴하.
바이 밴해.
좋아요.
세주 박았다.
이러면 쟤네가 애니를 안 해. 애니를 고를 필요가 없어 이러면.
그래도 그냥 박는 게 낫지 않아 우리?
뭐 애니 50?
애니 50 그냥.
너는 그러니까 그게 편한 거지 서포터 맞아?
어.
애니 50 박어 그러면.
박을게.
3pick에 형 레넥 박는 거는 별로면은 내가 나가든지 형우 형이 나가든지 할게요. 렐. 마형 안 뽑을 거죠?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나는 그냥 하면 라칸 박.
라칸 하자, 라칸 하자 이거. 이게 조합에 라칸이 좋아. 그리고 여기서 신드라 잘라줘 신드라.
미드 잘라줘.
미드 밴 다 써도 돼.
형 크산테도 그거 있긴 해요.
아.
우리 얘기한 거는.
아리는 쫄지 말자 지훈아.
아리 뭐 쫄지 마요. 에, 좋아.
그러면 크산테 밴하죠. 원래 밴 그거 하던 거는 크산테인데.
그 상태로 해. 애니 아리 하지 뭐.
잭스 할 확률 좀 높은 거 같아 상대.
나 원딜 애쉬 아니면 11인데 11을 하면 좀 자생하기 되게 편할 것 같고.
상대 top 잭스일 확률이 난 높은 것 같아. 일단 생각하고 뽑아. mid는 아지르 아리.
mid는 아지르 맞아 정확해.
나 애쉬 11을 골라줘. 뭐 했으면 좋겠어.
형 애쉬 아님? 우리 애쉬 많이 했잖아.
애쉬 해줘? 알았어. 애쉬 할게.
원래 하던 거 하는 거지.
나 정화 들게. 유채화 못 들 듯.
레넥사일.
와, 나 너무 편해 이러면?
케넨 했을 때 우리 앞라인 충분하지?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그걸로 할게.
우리 best pick 뽑았는데?
쟤네도 조합 근데 좋아 쟤네도.
하기 나름이야, 하기 나름 진짜. 근데 확실한 건 우리 용싸움 우리가 무조건 좋거든? 용을 무조건 컨트롤하는 마인드로 가자 병건아.
네, 초반 mid 2대2는 쉬울 듯.
네, 용싸움 쟤네도 일단 좋긴 해가지고 우리 애쉬궁이나 이런 거 선공권 이용하는 게 좀 더 좋을 듯.
선공권이랑 mid 그 라인전 딜교환 주도권을 근거로 시작해야 돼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형이 오더해.
아, 내가 오더해줄게. 어차피 내가 만들면 되는 거 내가 못 만들면 안 되는 거야.
아우라 이길 수 있지?
나?
어.
열심히 해볼게.
어?
어? 열심히 해볼게.
07년생이면 몇 살이냐?
17이지.
17이야?
예.
그럼 나 쟤랑 나이가 2배 차이네?
맞죠.
띠동갑도 넘어버림.
형 위쪽으로 많이 할 거죠?
어. 근데 bottom 너네가 쓰는 거 문제 없어.
근데 우리는 막 저 kill각 잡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우리 조합.
오케이.
저 근데 정글 빠르게 먹고 그러면은
top mid 위주로 해봐. 형우 형이랑 나랑 알아서 해볼게.
저 유령 시작이요. 저쪽도 아마 유령 시작일 거예요.
오케이.
들고 해야 돼, 들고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쫄지 마, 형. 쫄면 안 돼, 형이.
나간다, 나간다, 나가. 앞으로 나갈게.
지금 세주 작골이에요. 세주 여기 붙었을 수도 있어.
오케이. 형 ward 박아줘야 돼.
세주 blue 쪽.
나 red 먹고 mid 한번 눌러줄 수 있고 bottom gank이나.
나 라인 당겨 직업이다. 아, 애니 입 빠졌고.
세주 두꺼비. 세주 두꺼비 쪽 한번 날라봐요 그러면. 세주 위.
나 플 썼어. 야, 세주 아래서 나왔다 병건아.
그러면 blue 시작이었나 보다.
노플. 여기까지 나와.
너무 쉽게 빠지긴 한다.
아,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내렸어.
대처 막 앞에 거쳐. 이거 봇 dive 칠 수도 있는데.
전 못 봐줘요.
우리 dive 안 당해 우리. 나 탈진도 있거든.
나 점멸 있어.
dive 치면은 그냥 spell로 빨면 돼 이거.
이런 dive 가능? 봐줄게.
오케이. 얘네 이거 dive 안 돼 이거. 맞고 이거 봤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이득이다 이거 이득이다.
아, 까비. 아, 이게 바로 안 되냐?
nice 이거.
kill 내가 먹어서 돈 차이 안 나.
형 내가 mid 밀어주러 갈게요.
나 이번에 바로 궁 쓴다 병건아.
오케이.
얘 노텔이고 나한테 있어 병건아. 이거 어떻게 할래?
용 한번 칠까요?
치자 한번 치자.
용도 쳐도 돼.
용쳐.
쳐도 돼, 용 쳐도 돼. 오면 싸움각 보는 거야. 일단 먹자 이거.
네.
일단 먹자.
나만 가.
빠졌다.
싸워도 돼. 나만 가.
연다?
열어도 돼. 잠깐 열어도 돼.
렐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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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부터.
렐만. 잡았고.
아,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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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
그다음 천천히. 라칸 위에.
라칸 노플, 라칸 노플.
어.
예, 카이사 온다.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잡고 빼.
빼면 돼, 빼면 돼. 카이사 노플이야.
내가 맞았어.
쭉 빼.
레네비.
아, 라인 게이득 봤어. bottom 이득 봤어.
이거 진짜 게이득 봤어 진짜로.
나이스.
나이스.
집간.
병아 내가 잘했지.
기가 막혔죠 형.
이거 전령 바로 칠 수도 있겠다. 쳤다. 야, 근데 카이사 붙었다. 카이사 붙었다. 형 bottom 쳐야 돼. Bottom 쳐야 돼.
나 bottom 칠게 그러면 이거.
형 우리끼리 해보자.
우리 시간만 끌어볼게.
아니야, 해보자, 해보자. 사일 위주로 봐야 돼 근데. 형 조심해.
싸움각만 볼 거야.
일단 나 궁 쐈어.
아.
내 궁 봐, 내 궁 봐, 내 궁 쐈어.
빼면서 빼면서. 아, 안 좋다.
와 나 녹았어. 쏘리.
안 좋아, 안 좋아 이런.
아 이거 내가 잘못했다 이거. 쏘리. 빼. 내가 세종 맞았어. 미안.
그거는 맞을 수밖에 없다.
아니야 내가 이거 무조건 피할 수 있었는데.
아니, 전령 줘야겠다. 괜찮은 듯?
용산 바로 할래? 우리가 궁 다 있는데 이번 턴. 아 나밖에 없구나.
저 늑대 먹고 한번 쳐볼게요 그럼.
이거 내가 이번 턴 주도권이라서 될 듯?
나 궁 10초.
렐 W 빠졌고 일단.
어.
이거 싸움 봐야 돼. 아래 싸움 봐줘야 돼.
갈게.
어디든 봐줘야 돼.
와.
사일러스가 빨리 가.
와.
이러면 아래로 가야 돼.
아래로.
아래로 가야 돼.
아래로 내려와.
카이사 봐야 돼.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노궁이야.
야, 내 치고 있어요.
오케이.
얘로 못 보냐? 아, 병건이 궁 없고 일단.
예, 궁 30초.
천천히 해봐.
형우 궁 기다려.
나 왔어. 궁 왔어.
보는 게 좋아 형. 왼쪽 보자.
본다.
왼쪽 보자.
나이스.
맞았어.
세주.
별로 안 좋고.
오케이.
망한 거 같은데?
망한 듯, 망한 듯.
망한다.
냈나 이거?
아우씨.
아, 이게 맞았어?
헤르메스여가지고 빨리 풀리네.
잘 열었는데. 깨졌어 이거 깨졌어.
그냥 우리 좀 많이 눕자. 나도 어차피 룬 누없는 걸로 들어서.
네.
오케이, 누워보자.
코어템 하나 뜨니?
나 떴어요, 떴어.
나 200원 모자라.
이거 전령 싸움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전력싸움 못 이겨.
200원이 떠야 되거든 최소한. 한 앱 더 먹을게.
지금 아랫바에게 싸움 어떠? 나 미드 뒤에.
미드 쭉 빼야 돼.
네.
빼야 돼. 미드 싸우지 마. 빼야 돼. 미드 싸우지 마.
오케이.
아, 어지간하면 쭉 빼봐. 뺄만 할 거야.
아니, 저 심파 타이밍을 이렇게 빠지면 안 좋긴 함.
얘네 봇 다이브까지 온다 이번에.
Bottom에 tel 하나 박아줘. 뒤텔.
오케이, 해놨어, 해놨어.
저 지금 궁 없어요.
병원이 미드 먹어. 나 미드 직선, 아니 bottom 직선 칠 거야.
친다 이거 형. 텔 볼래?
형 타봐.
나도 탔어.
원딜 볼래? 원딜?
카이사만 봐봐.
카이사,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사일바, 오야 왼쪽 봐, 왼쪽 왜.
나 아래 볼게 나는.
자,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에.
오케이, 나이스.
잡은 듯? 나이스.
나이스. 카이사 노플.
Top 줘. 내가 다시 top 갈게.
아, 오케이.
이용까지는 줄 생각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내가 다시 bottom 가.
궁 다 빠져가지고.
자, 이거 가져. 나 가는
걔 초시계, 초시계, 초시계.
형 초시계 있어.
모병정.
얘도 초시계, 얘도 초시계.
얘 풀은?
있어, 있어. 얘도 초시계 일단.
천천히 쪼일게요.
풀 정도 뺄 듯.
쭉 가볼래? 나 평 큐는 돼. 아, 오케이.
뒤에 텔, 레넥
야, 이거 나 막아줘야 돼.
나 뒤에 텔, 나.
살려줘.
에. 일단 레드는 받긴 했음.
뭐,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라인으로 붙고 있어. 라인으로 붙고 있어.
CC 없잖아. CC 없잖아. 오케이.
쭉 가. 얘 E 없어, E 없어, 병건아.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얘 풀은?
따라갈게. 이거 슬로우 붙었어.
노플, 노플, 노플.
아이고. 나랑 교환했다. 나랑 교환했어.
병건아, 그냥 이거 뭐 할 때 확실하게 그냥 해줘라. 뭐가 너 말고는 이니시가 제대로 없다.
예, 근데 제가 궁이 없었음 방금.
용 버려야 돼 이번에. 용 버리고 top 타워 깨는 게 베스트 같거든?
그럼 이거 bottom 밀고 그냥 bottom 포기하고 그냥 올라갈게 바로. 변수 만들자 이거.
이거 레넥 잡아야 되거든 이번 턴에.
형우가 그거 먹고 내가 top을 한번 볼게.
mid 먹을게.
형, 얘 내 위치 아예 모름.
나 W cool, 나 W cool.
얘 노플임?
얘 E 빠졌다 형. 이거 보자, 보자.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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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간다.
E 없어, E 없어.
야야, 레넥만 봐.
레넥부터 봐, 레넥부터. 아, 예.
잡았어.
일단 잡아야 돼. 확 못 잡, 못 잡. 노플, 노플, 노플. 얘 선혈이야, 선혈이야.
선혈이라 점화 없으면 힘들다.
카이사 mid.
형우 조심, 형우 조심.
아, 나 죽었다. 아, 내 쪽으로 왔네.
궁 못 빠졌어? 그냥 들어오는 거 받아쳐야 될 듯.
최대한 너네가 잘 빨면 내가 어떻게 해볼게. 이거 레넥톤은 노텔이거든 이번 턴.
그럼 이거 형 보자 이번에.
이거 안에서 봐봐.
잠깐만 좀.
야, 오고 빠져야 돼.
빼.
걸리겠다 이거, 걸렸다 이거.
플래시 쓰면서 빼봐. 야, 이거 디테일 탔어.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카이사 봐봐. H0, H0. H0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정화해요 형.
카이사만 봐봐.
렐 노플. 카이사 못 잡아주나? <clears throat>
나이스. 네, 앞에부터.
사일 위에, 사일 위에, 사일 위에. 사일 노플인 것 같아. 사일 노플, 사일 노플, 사일 노플.
사일 봐야 돼.
사일 보고 있어, 사일 보고 있어.
나 끝이다.
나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어.
나 죽었어 이거. 일단 먹혔고, 먹혔고. 야, 미드는 포기해야 될 듯. 근데 다 못 막을 듯.
아, 쭉 가봐, 쭉 가봐.
애쉬궁, 애쉬궁 5초, 애쉬궁 5초.
쐈어.
빨면서 해야 돼.
빨면서, 빨면서, 빨면서. 사일러스, 사일러스, 사일러스.
뭐 안 된다?
나
레넥톤 봐줄게. 아, 근데 딜이 안 나온다 우리가.
아, 이거 딜 안 나와 이러면. 까비. 깨비.
아, 까비, 까비.
이건 한 10분에 나왔긴 했을 거예요. 8분이 사실 제일 크긴 했어요.
형 만약에 여기서 세주 궁 썼을 때 50이나 여기 떨어졌으면 또 어때?
제가 막아준다.
그냥 네가 들어가주면은 쟤네 어그로 갈리잖아.
내가 계속 저기 병건이한테 하는 말이 우리 물리잖아.
여기 이니시 바로.